예수님이 제자들이나 주위 사람들에게 비유를 하나 설명해 줄게. 이 비유 안에는 너희들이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를 세 가지를 말하고 있다. 자, 이 여인이 지금 하는 거 보십시오. 과부는 재판관을 잘 몰라요. 그런데 이 재판관은 악해요. 나쁜 사람이에요. 사람을 무시해요. 그런데도 뭐 뻔뻔하게 가잖아요. 당당하게 가서 구하잖아요. 예수님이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이 때로는 박대하는 것 같고 응답이 없는 것 같아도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당당하게, 용감하게, 대담하게 나가서 구하시라는 얘기예요. 왜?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걸 권세라 그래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을 이렇게까지 표현해요. 로마서 8장에 보면 너희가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로 부르게 됐다. 자, 에베소 3장 12절을 보십시오. 더 놀라운 말씀이 나와요. 자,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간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어떻게 나아간다는 말이에요? 뻔뻔하게 나가라는 얘기예요. 왜요? 우리가 예수 믿기 전에 죄인 되었을 때, 원수 되었을 때, 그리고 연약할 때, 그때 우리를 사랑하신 분인데 하나님의 자녀가 된 상황이라면 때로는 실수하고 넘어지고 연약하고 병들고 쓰러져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가야 되냐면 뻔뻔하게 나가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이요, 확신을 가지고 확신 있게. 그럼 어떻게 우리가 뻔뻔하게 구할 수 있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빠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뻔뻔하게 나아가서 구할 수 있어요. 마치 그 3살짜리 아이처럼요. 그러니까 너 참 대단하다, 너 뻔뻔하다 그러지 않아요. 뭐라 그럽니까? 네가 이렇게 힘드냐? 네가 이렇게 아프냐? 네가 병들었냐? 네가 걱정이 많으냐? 네가 외롭냐? 네가 해결할 일이 있느냐? 걱정하지 마라. 나는 네가 뻔뻔하게 구하는 게 더 좋다. 아빠를 아빠로 인정하는 거니까. 여러분, 대담한 기도는 어떤 기도냐면 하나님이 나의 하늘아버지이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내가 연약해도 약해도 부족해도 병들어도 실패해도 자녀는 자녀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 너무 움츠러들지 말고 당당하게 뻔뻔하게 나가셔서 여러분 구할 걸 구하셔야 돼요. 자, 1절에 보자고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셨다. 쉬운 성경에서 이 낙심하지 말라는 표현을 참 번역을 잘 해놨어요. 희망을 잃지 말아라. 그러니까 억울한 일, 원한 갚아야 될 일이 있는데 그것이 해결 안 된다고 해서 나도 희망을 품지 말아라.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우리 교회도 아픈 분들이 많은데 그 아픈 문제 때문에 희망을 잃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뻔뻔하게 희망을 품으라는 거예요. 불가능하지만.
기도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뭐예요? 희망을 품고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구하라 이거예요. 근데 이 담대한 기도, 대담한 기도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 크게 구하라는 얘기예요. 자, 과부 입장에서, 이 여인 입장에서 억울한 일을 해결하는 일은 절대로 안 되는 일, 그냥 그러고 살아야 될 일이에요. 그런데 포기하지 않잖아요. 낙심하지 않잖아요. 희망을 갖잖아요. 그걸 해결하려고 그 재판관은 그걸 할 수 있다라고 크게 믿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대담한 기도는 크게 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 구할 때 대담하지가 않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에요. 크게 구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그래야 좋아하십니다. 사업을 하더라도 마찬가지예요. 나의 하나님은 뭐예요? 능력이 있는 분이에요. 해줄 수 있는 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뭐예요? 해줄 수 있는 분인데 자꾸만 작게 구하시면은 안 돼요. 자존심 상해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아니에요. 8절을 보십시오. 기도의 크기가 달라요. 자, 시작. 내게 구하라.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땅 끝까지 이르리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소유가. 현대인의 성경은 번역을 해요. 나에게 구하라. 근데 어떻게 구하나요? 내가 모든 나라를 너에게 줄 것이니 온 세상이 내 소유가 될 거다. 사이즈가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지금도 굉장히 대담한 기도를 드려요. 우리 성도님들이 한국교회 모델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지역을 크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열방을 도전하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이 세계 경영의 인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하시고, 5대양 6대주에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가셔야 돼요. 크게 구하셔야 합니다. 이제 특새가 곧 시작되죠. 다 참여합시다. 이번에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니까, 나의 아빠니까 뻔뻔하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니까 크게 기대합시다. 대담한 기도 드립시다. 힘을 다해 일제히 돌격 앞으로!